자, 5번 문장도 그냥 주는 문장 같아요. 다 몰라도 어디가 있어? 5 centuries old, 5 years old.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합성 형용사라고 있어. 뭐라고요? 합성 형용사. 자, 원래 형용사는 복수 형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하이픈으로 연결해서 어떻게 명사를 연결해서 형용사 역할을 만들지만 만들었죠. 명사를 해서. 그렇지만 자, 형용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s가 붙는다, 붙지 않는다? 붙지 않는다. 여러분들 틀려놓고 답 보니까 어이가 없죠? 그지? 3 year old 형용사 편에서 배웠지? 우리가 강의했던 내용이야. 자, 첫 번째 문장은 뭘 봤을까? 자, tomato was borrowed. 자, from Mexico. 토마토는 어디서 왔다? 멕시코로부터 왔습니다. 그리고 pajama was borrowed가 생략된 문장이야. 이해돼요? From India. 자, 바지는 어디서 왔다? 인도에서 왔습니다. 라는 문장이지? 틀린 문장 아니었고요. Our sandwich was named. 수동태가 됐지? 자, 샌드위치는 이렇게 이름 붙여졌어요. 언제? 자, 이 남성 이후에, 남성은 남성인데 어떤 남성이냐? 샌드위치 이름을 가진 남성 이후에 이 사람이 샌드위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샌드위치 만든 거야. 그래서 샌드위치 된 거죠. 중학교 2학년 천재 교과서 지문에 나온 겁니다. 샌드위치. 알겠어요? 자, 이 문장은 여기 who was가 생략된 문장이다. 맞니? 자, 3번은 그래서 틀렸고요. 4번은 뭐냐면 4번으로 찍는 사람이 좀 있었을 수도 있어요. Place 100 yard apart. 자, 100야드 떨어져 있다 이거죠. 자, 뭐가 나왔어? 이 형식 문장이야. 주어, 동사, 보어의 문장에서 보어를 강조하려고 어떻게 보어가 나오고요. 동사, 주어의 형태가 나와 있어. 이 형식 도치야. 배웠죠, 우리? 배웠어. 그래서 자, tall tower. 자, 타워가 어떻게? 타워는 are placed 놓여 있습니다. 100 yard 떨어져서 이런 문장이지. 이해됐어? 또 5번 문장도 도치 문장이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묶어놓으니까 in the outback이라는 어떻게 부사구가 있지? 자, huge sheep과 cattle ranch가 있습니다. 자, 이게 동사고요. 이게 주어죠. 뭐라고 불리우는? 자, station이라고 불리우는 이런 자, 소의 목장과 양의 목장, 거대한 목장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In the outback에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Outback이라는 장소 부사가 앞에 나갔지. 그러니까 주어 동사 도치했잖아요. 됐어요? 자, 우리가 도치 배울 때 기본적으로 가정법에서 if가 생략되면 도치된다겠지. 그지? 2형식, 3형식 도치됐고요. 5형식 문장도 목적어와 목적격보 도치될 수 있다겠어? 자, so do I, neither do I 대 도치됐죠? 부정어 부사구가 앞에 나가면 주어 동사 도치됐죠? 장소 부사구가 앞으로 나가면 도치됐지? 기본적인 거 우리 다 배웠네. 이해되셨어? 오케이. 정리하세요.